올여름 전기요금 많이 걱정되시죠? 과연 작년 여름 이후 전기요금이 얼마나 올랐을까? 계산 바로 때려보겠습니다. 작년 평균 사용량을 기준으로 사용하게 되면 사 인 가구 기준 만 삼천팔백사십 원이 더 올랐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누진제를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저희가 계산한 평균 사용량은 사백이십칠 킬로와트시로 한전이 여름철에 완화한 누진 구간을 기준으로 이 단계에 속합니다. 근데 올해 너무 덥고 습해서 제습기나 냉방기기를 마구마구 틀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사용량이 증가한다? 그러면 바로 사백오십 킬로와트시를 초과하면서 누진 구간 삼 단계로 접어들고 무려 육만 오천 원이라는 전기요금이 추가됩니다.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선 사백오십 킬로와트시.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 선을 지킬 수 있을까요? 하나, 에어컨 온도는 이십육 도를 유지하고 최소한의 공간만 냉방 가동하기. 둘, 안 쓰는 조명은 끄기. 셋, 전자제품 플러그 뽑기, 특히 셋톱박스. 넷, 세탁물은 모아서 한 번에. 다섯, 전기밥솥 보온 기능보다는 바로 소분해서 식히고 냉장 보관하기. 여섯, 시원하게 옷 입기. 일곱, 엘이디 고효율 조명같이 에너지 소비 효율 좋은 제품 사용하기. 사용하는 전자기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이 정도만 지켜도 넘어서는 안 될 선 사백오십 킬로와트시는 넘지 않으실 겁니다. 모두 전기를 현명하게 사용해서 내 주머니를 지켜보자고요.